부산 광안동에서 상업용 부동산을 찾고 계신다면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최근 부산 관광시장이 급성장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방한 관광객이 천육백삼십만 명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칠백오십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광안리 지역은 부산을 대표하는 관광 명소로 연중 국내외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죠. 해운대, 센텀시티와 함께 부산 삼 대 숙박 밀집 지역으로 꼽히며 여름 피서철은 물론 사계절 내내 안정적인 수요가 보장되는 황금 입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광안역 인근 오 층 규모 숙박시설이 무려 사억 원을 낮춘 삼십이억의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강점은 입지입니다. 광안역 이번 출구에서 도보로 바로 접근 가능한 수영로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 교통 접근성이 탁월합니다. 부산 지하철 이 호선 광안역은 서면까지 약 십 분, 해운대까지 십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부산 동부권의 핵심 교통거점입니다. 실제로 광안역은 하루 평균 이만 이천여 명이 이용하는 이 호선의 주요 역으로 이천십 년대 들어 역세권 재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승객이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까지는 도보 칠에서 팔 분 거리로 투숙객들이 아침 산책 삼아 바다를 즐기기에 완벽한 위치입니다. 공항 리무진 정류소도 인근에 있어 김해공항 이용객들의 접근성도 뛰어나며 지하철 배차 간격이 사에서 육 분에 불과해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칠십구 점 사 평 규모의 본 건물은 총 오 층에 객실 스물두 개를 갖춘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연면적 이백십일 점 사사 평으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돋보이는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새롭게 교체된 승강기와 깔끔하게 관리된 인테리어가 특징이며 주방과 세탁 시설도 경영자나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운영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를 살보면 수영로 대로변의 경우 평당 일억 원 수준인데 이 매물은 삼십육억에서 삼십이억으로 가격을 급하게 낮춰 매우 매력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초등학교 이 곳과 중학교 삼 곳이 위치해 있어 교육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광안시장과 종합병원, 대형마트가 모두 인근에 있습니다. 특히 광안리 일대는 최근 몇 년간 오션뷰 카페와 브런치 레스토랑이 급증하면서 젊은 층의 hot place로 자리 잡았습니다. 테라로사, 모토커피 같은 유명 카페 체인부터 광안대교, 전망 루프탑 카페까지 오백 개 이상 밀집해 있으며 에스엔에스 화제 맛집들이 계속 생겨나 상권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광안대교 야경 명소로도 유명해 매주 토요일 드론라이트쇼에는 수만 명이 몰리며 매년 부산 불꽃축제 시즌에는 백만 명 이상이 방문해 숙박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불꽃축제 기간에는 광안리 숙박시설 예약이 이에서 삼 개월 전부터 마감될 정도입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지금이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부동산 전문기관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국내 호텔 투자 시장은 약 이조 이천억 원 규모의 거래가 예상되며 관광 수요 회복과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숙박시설에 대한 투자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호텔 투자 규모가 전년 대비 세 배 증가한 일조 육천삼백억 원을 기록했고 부산 오성급 호텔의 객실당 매출이 코로나 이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광안리 게스트하우스와 소규모 호텔들의 평균 객실 가동률은 연중 팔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며 주말과 성수기에는 조기 마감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수영구는 최근 광안 더샵, 광안 자이 등 대단지 아파트들이 속속 들어서면서 주거 인구가 증가하고 있어 상업용 부동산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삼십이억이라는 가격은 이 지역 대로변 상업용 부동산 시세를 고려하면 매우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광안동 대로변 상업용 부동산의 경우 평당 시세가 일억 원을 상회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매물은 칠십구 점 사 평 기준으로 환산하면 평당 약 사천만 원 수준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특히 원래 삼십육억이었던 가격을 사억이나 낮춘 점을 감안하면 투자 가치가 더욱 돋보입니다. 안정적인 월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직접 숙박업을 운영할 경우 더 높은 수익률도 가능합니다. 객실 스물두 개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면 성수기에는 월 수익 삼천만 원 이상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며 비수기에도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산 관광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세와 광안리 지역의 브랜드 파워, 그리고 완벽한 교통 입지를 고려하면 장기적인 자산 가치 상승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해외 자본의 유입이 증가하고 value-add 기회에 주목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는 지금 좋은 입지의 수익형 부동산을 찾고 계셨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산 관광 특수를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수익형 매물입니다. 급매 특가 삼십이억 원 즉시 문의주세요.